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온정이 절실한 이웃들이 많은데요. 대학생들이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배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 마지막 40개! 40개! 화이팅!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연탄을 나르는 대학생들. 겨울에도 보일러를 사용하지 못하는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 연탄 나눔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손에서 손으로 옮기고 여러 명이 힘을 합치니 금세 창고가 가득 찼습니다.
이번 겨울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학생들이 직접 음식을 만들고 팔아서 번 돈 220만 원으로 연탄 2,100장을 마련했습니다. 소중한 연탄 선물에 어르신들은 고마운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너무 마음이 편안해요. 노인네들 겨울에 춥지 말라고 연탄까지 줘서 우리 아들, 딸보다 더 반가워요, 연탄이. 노인네들 이런 거 주면 너무 행복하죠. 뭐 꼭 돈만 줘서 행복한 게 아니고.
수업 전후로 짬을 내 학교 건물 로비에 모인 대학생들. 처음 만져보는 공구들이 어색하지만 이내 뚝딱뚝딱 물건들을 만들어냅니다. 취약계층 아이들에게 선물할 물품들입니다.
팔찌 만들기랑 비즈 스트랩 만들기 했는데 아이들한테 선물도 주고 하면서 따뜻한 마음을 선물하는 게 의미 있지 않나.
바쁘고 고단한 현실에서도 주변의 이웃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대학가에 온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EBS뉴스 배아정입니다.